S25+ 기기 무음 모드 설정법 안내. 그래서 이렇게 하려면 화면의 오른쪽 상단에서 아래로 슬라이드 하세요. 그러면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여기 볼륨바 옆에 있는 이 버튼은 세 가지 다른 모드로 설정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것은 소리 모드로 소리와 진동이 전달됩니다. 이것은 진동 모드로 수신 전화와 알림에서 소리는 전달되지 않지만 진동은 전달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무음 모드로 소리도 진동도 전달되지 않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